하나, 둘, 셋. 배고파. 난 마트에 갈 거야. 나나나나. 나나나나.
여기서는 마스크를 팔아요.
저 마스크 없는데요?
마스크 있으면 괜찮아요. 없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바느질해야지. 다 됐다. 여기요, 저 마스크 했어요.
문 닫았어요. 정말 예쁜 마스크네요.
바이. 마스크 많이 만들어야지. 이걸로 이쁘게 해야지. 냐옹, 난 고양이. 냐옹, 냐옹. 랄랄랄랄랄랄랄랄.
오,
마스크 필요하세요?
오, 네, 네, 잠시만요. 잘 가요.
오! 난 새끼 돼지야. 물.
뭐 하는 짓이야? 나가! 나가!
오, 마스크 필요해요? 너한테 줄 게 있어. 여기 있어.
하!
잘 있어요. 어? 아기 인형이네? 마스크 쓰고 싶어? 머리 가지고 있니? 고마워, 안녕. 저기요.
으씨, 조용히 해요, 조용히.
마스크 쓰실래요?
아니요.
그러면 이건요?
어, 어허.
응? 응. 잘했어요. 얘들아, stacy처럼 항상 마스크를 써야 해. 안녕, 안녕. 배고프다. 나는 배고프다. 내가 음식 사올게.
맛있는 음식입니다. 골라보세요.
냠냠. 고기.
수박도 정말 맛있습니다.
다 됐어요.
냠냠.
10불입니다.
여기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
또 오세요.
사과 먹고 싶은 사람. 이게 뭐야? 벌레다. 쥐. 아, 쥐. 쥐. 아, 쥐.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드레스.
네, 드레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멋진 드레스들. 이쁘다, 입어봐. 이상하고 끔찍해. 악몽 같아. 안 좋아 보여. 이건 좋을 거야. 어때? 엄청나게 안 좋아. 이게 뭐야? 이것도 엄청 이상해. 지금 보여주겠어. 찢어진 드레스를 왜 팔아요? 이건 뭐예요? 정말 이쁘다.
이 보석 상자에 넣으면 되겠죠?
여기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쁘다. 이쁘다, stacy. 여기 봐봐. 벌이다, 벌.
어? 돈은요?
돈은 무슨 돈이야? 이거나 받아라.